안녕하세요. 금손의 똥손입니다. 내일 5월 25일 일본 야구 분석을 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 경기는 야쿠르트 대 니혼햄입니다. 야쿠르트 선발 투수 카니쿠보 유토입니다. 5월 14일 날 주니치 상대로 2.1이닝 3피안타 2삼진 1볼넷 했습니다. 5월 7일 날 요미우리 상대로 구원으로 나와서 3이닝 동안 2피안타 1삼진 무실점 승리를 했습니다. 현재 6경기 나와서 그 중에 5경기 선발입니다. 네, 그래서 3승 1.69의 방어율을 보여줬습니다. 강속구를 주 무기로 하는 4년차 투수입니다. 토미존 수술 때문에 1군 무대 데뷔가 2020 시즌이 되면서 좀 늦게 했습니다. 지난 시즌 2군에서 13경기 등판해서 좋은 성적 냈습니다. 올 시즌은 일단 6경기 중 5경기가 선발이고 1경기 구원이었는데 선발이든 구원이든 일단 긴 이닝은 못 던지고 내려가고 있습니다. 일단 긴 이닝은 못 던지고 내려가고 있습니다. 다음은 니혼햄은 우와사와 나오유키가입니다. 나오유키 5월 16일 날 소프트뱅크 상대로 7이닝 동안 3피안타 7개의 삼진 3개의 볼넷 2실점 2자책 했습니다. 5월 8일 날 라쿠텐 상대로 7이닝 동안 3피안타 1홈런 4개의 삼진 2개의 볼넷 1실점 1자책 승리를 했습니다. 8경기 나와서 3승 2패 3.44의 방어율 가지고 있습니다. 지난 시즌 6월에 타구에 맞아서 골절상 부상을 당하면서 시즌을 제대로 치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부상 복귀 후에 제구가 많이 좋아졌다는 평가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경기 보면은 일단 우와사와 나오유키가 지금 매 경기 나름 자기 몫을 정말 잘해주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 카니쿠보 유토 선수도 긴 이닝은 아닌데 실점을 되게 좀 최소화해요. 아무래도 이 수술 때문에 그런지 감독이 긴 이닝을 못하게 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언더가 좀 더 좋아 보입니다. 네, 승패는 솔직히 모르겠고요. 네, 그래서 언더가 좋아 보이고 승패는 네, 패스를 하겠습니다. 저는. 그 다음에 요미우리 대 라쿠텐입니다. 요미우리 선발 토고 쇼헤이입니다. 5월 18일 날 히로시마 상대로 6이닝 4피안타 6개 삼진 2볼넷 2실점 2자책 승리를 했습니다. 5월 11일 날 요코하마 상대로 6이닝 5피안타 1홈런 2개의 삼진 5개의 볼넷 2실점 2자책 했습니다. 현재 7경기 나와서 3승 2패 3.54의 방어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강속구를 잘 던지고 탈삼진 능력도 좋습니다. 볼넷이 조금 많다는 게 아쉽지만 나름 위기 능력이 있어서 네, 실점도 좀 덜 준다는 평가 있습니다. 히로시마랑 붙었을 때만 많이 약했습니다. 네, 그래서 2패도 히로시마한테만 패했고 나머지 팀은 패하지 않았습니다. 라쿠텐 선발 투수 기시 다카유키입니다. 5월 18일 날 니혼햄 상대로 6이닝 동안 5피안타 6개 삼진 1볼넷 2실점 2자책을 했습니다. 5월 11일 날 세이부 상대로 5이닝 동안 6피안타 1홈런 5개의 삼진 1볼넷 3실점 2자책을 했습니다. 8경기 나와서 2승 3패를 했거든요. 8경기 나와서 2승 3패를 했는데 그 2승이 1완투승 1완봉승입니다. 그래서 총 2승인데 그래서 평균 자책점 4.08입니다. 개막 후에 매우 잘 던졌습니다. 네, 개막 후에 진짜 잘 던졌어요. 커브를 주 무기로 하면서 탈삼진 능력과 마운드 운영 능력 보여주면서 네, 완투 완봉승 같이 해줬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예, 볼끝 움직임이 매우 떨어지고 체력적인 문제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요미우리 승 예상하겠습니다. 왜냐면은 기시다카유키가 잘 던져주고 하고 있지만 지금 처음에 2승하고 그 외에는 지금 승을 잘 못 쌓고 있습니다. 네, 체력적인 문제가 많이 보여지고 있어요. 나이도 있어서. 네, 진짜 나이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미우리 토고쇼헤이 같은 경우에는 방어율이 그렇게 그냥 무난한 건데 얘는 이 2패를 히로시마한테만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요거는 요미우리 승을 예상하고 언더오버로 간다면 오버가 좀 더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요코하마 대 오릭스입니다. 요코하마 마이클 피플입니다. 5월 9일날 한신 상대로 4이닝 동안 3피안타 1홈런 6개 삼진 1볼넷 3실점 3자책 패배를 했습니다. 5월 16일날 히로시마 상대로 5이닝 동안 4피안타 4개의 삼진 2볼넷 2실점 2자책을 했습니다. 3경기 나와서 1승 1패 3.00의 방어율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키가 매우 큽니다. 키가 196cm로 커서 그래서 높은 타점에서 나오는 속구가 굉장히 위력적입니다. 그리고 변화구 구사에 있어서 일단 일본 무대 스트라이크 존 적응에 대한 숙제를 풀어내야 합니다. 왜냐면은 이 선수가 아직도 조금 그런 게 있다고 기사가 나옵니다. 왜냐면은 지난 시즌 10경기 나와서 4.97로 기대에 부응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1년이란 시간이 지났는데도 기사로는 적응하지 못했다라는 평가가 있습니다. 물론 모든 기사가 그런 건 아니지만 이런 내용도 있기 때문에 일단 올 시즌은 보여주어야 하는 부담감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오릭스 선발 투수 야마오카 타이스케입니다. 5월 15일날 라쿠텐 상대로 8이닝 5피안타 1홈런 5개 삼진 1볼넷 그리고 3개 3실점 3자책했습니다. 5월 7일날 롯데 상대로 5이닝 동안 8피안타 1홈런 5개 삼진 1볼넷 5실점 5자책 패배를 했습니다. 8경기 2승 3패 3.53의 방어율 가지고 있습니다.
2020 시즌에 2년 연속 개막전 선발로 중책을 맡았습니다. 하지만 부상으로 이탈했고 8월 말에 복귀해서 잘 던졌지만 타선과 불펜으로 좀 불운이 있었던 투수입니다. 초반에 피홈런과 제구 문제로 인해 아쉬웠지만 그 이후 제구력이 갖춰지면서 자기 몫은 다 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3경기 20이닝 동안 12점을 내줬습니다. 둘 다 지금 경기력이 좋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는 오버를 예상하겠습니다. 그리고 승패를 가자면 오릭스 쪽이 좀 더 낫지 않을까 일단 생각이 되거든요. 일단 오릭스가 지금 정배예요. 네, 그래서 오릭스가 조금 더 저는 나아 보입니다. 다음은 주니치 대 소프트뱅크입니다. 주니치 야나기 유야입니다. 5월 16일 날 야쿠르트 상대로 7이닝 동안 4피안타 1 홈런 9개 삼진 2볼넷 2실점 2자책했습니다. 5월 9일날 히로시마 상대로 8이닝 동안 2피안타 11개 삼진 1볼넷 무실점 승리를 했습니다. 8경기 나와서 3승 1패 1.83의 방어율 가지고 있습니다. 다양한 구종으로 일단 타자를 상대합니다. 올 시즌 이게 진짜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요. 이거 별표를 치겠습니다. 제가. 올 시즌 첫 등판 때 일단 좀 윽박지르는 투구라고 해야 될까요? 네. 그렇게 해서 일단 패배했습니다. 근데 그 이후에는 패배를 한 적이 없습니다. 승수를 쌓거나, 네, 그냥 노디시전, 네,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리고 탈삼진 능력이 진짜 말도 안 될 만큼 좋습니다. 다음은 소프트뱅크입니다. 소프트뱅크 선발 투수 다케다 쇼타입니다.
5월 18일 날 세이부 상대로 9이닝 동안 5피안타 1홈런 7개의 삼진 3개의 볼넷 2실점 2자책 완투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5월 11일 날 롯데 상대로 7이닝 동안 7피안타 2피홈런 6개 삼진 1볼넷 4실점 4자책 패배를 했습니다. 6경기 나와서 3승 2패 1완투 2.72의 방어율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직구와 슬라이더 중심으로 일단 던지고 완급 조절 능력을 선보이면서 역시나 줘야 되는 점수를 기가 막히게 막으면서 실점을 최소화하고 있습니다. 이 경기는 저는 개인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저는 올 시즌 흐름이 매우 좋은 야나기 유야를 선택하는 게 옳다고 보여집니다. 물론 지금 소프트뱅크가 너무 타율이 너무 좋습니다. 진짜 소프트뱅크가 팀 타율이 좋고 진짜 1위이기 때문에 잘하고 있지만 그래도 야나기 유야 나왔을 때는 좀 선택하는 게 좋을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판단을 하기 때문에 주니치 프렌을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은 한신 대 지바롯데입니다. 일단 한신 선발 니시유키입니다. 5월 18일 날 야쿠르트 상대로 5이닝 동안 8피안타 2삼진 5개의 볼넷 5실점 5자책했습니다. 근데 패배를 안 했어요. 그리고 5월 11일 날 주니치 상대로 7이닝 6피안타 2홈런 4개의 삼진 3개의 볼넷 4실점 4자책 했습니다. 근데 이것도 패배를 안 했어요. 8경기 나와서 3승 3패 1완투 3.53의 방어율 보여주고 있습니다. 투구폼 교정으로 인해서 제구가 많이 좋아졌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좋아졌어요. 근데 문제는 최근 5경기가 1승 2패 29이닝 동안 19실점 17자책으로 매우 좋지 않습니다. 근데 문제는 한신이 니시유키 나올 때는요 또 잘 쳐요.
그 아시죠? 스가노 나올 때 요미우리는 똥 싸고, 디그롬 나올 때 뉴욕 메츠 똥 싸고. 그러니까 약간 좀 이런 게 조금 있어요. 이상하게 니시유키 나오면 잘 치고 잘 치고 좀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해서 좀 흐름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바롯데는 후타키 코타입니다. 5월 18일 날 오릭스 상대로 4이닝 동안 5피안타, 2피 홈런, 1삼진, 1볼넷, 4실점 했습니다. 5월 11일 날 소프트뱅크 상대로 6이닝 동안 2피안타, 5개 삼진, 2볼넷, 1실점, 1자책 승리를 했습니다. 7경기 나와서 2승 2패, 3.29의 방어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선수 특징을 보면요, 소뱅, 라쿠텐 이렇게 좀 약간 강팀한테는 상위권 팀들에게 매우 약했습니다. 그리고 니혼햄, 세이부 등 좀 타율이 좀 저조하고 하위 팀에게는 강했습니다. 그래서 좀 이게 타율 좋은 팀한테는 볼과 스트라이크를 타자들이 구분할 정도로 제구가 안 좋았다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저는 한신승을 예상하겠습니다. 언더 오버를 가자면 솔직히 언더가 조금 더 땡기지만 니시유키 나오면 빠따가 살아나고, 그리고 지바롯데 후타키 코타도 강팀에게 약했기 때문에 한신 빠따가 지금 좋기 때문에 저는 오버 쪽이 좀 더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히로시마 경기는 일단 제가 뉴스를 보니까 코로나 때문에 지금 미정이라고 합니다. 또 이렇게 영상을 올리고 있는 도중에 뭐 한다고 뜰 수도 있지만 일단 한다고 하더라도 네, 패스가 좋아 보입니다. 왜냐면은 일단 1군, 2군 다 코로나 때문에 1군, 2군 코로나 때문에 네, 경기를 못하고 지금 3경기도 네, 월요일 빼고 금토일 3경기 다 쉬었죠. 그렇기 때문에 히로시마 경기는 패스를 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이렇게 해서 일본 야구 분석을 마쳤고, 제 구독자 분들이 지금 한 350분, 370분 정도 계신데, 정말 죄송합니다. 이게 꾸준히 올려야 하는데, 제가 그렇게 못하고 있어요. 이게 핑계를 굳이 대자면, 일하면서 이게 좀 분석을 하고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이게 조금 바쁘다 보니까 시간 내기가 조금 힘들어서 못 올려드렸습니다. 정말 앞으로는 꾸준하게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항상 제 영상 봐주시는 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조합 잘 하셔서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